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누군지 아, 아시는 분들도 있죠? 아, <laughs> 저는 카이로스 치유사역을 담당하고 있는 장로입니다. 아, 제가 주일학교 교사할 때 별명이 있었는데 별명 아는 친구 한번 따라하세요. 멋진 양, 멋진 양. 아, 이제 멋진 양 장로님이고 멋진 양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저보고 멋진 양, 멋진 양이었는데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여자친구는 예쁜 양, 남자는 멋진 양. 한번 해보세요. 어, 예쁜 양, 멋진 양. 자, 할렐루야! 아멘 한번 크게 해볼까요? 할렐루야! 네, 오늘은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을까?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을 둔다고 한다면 누굴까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다 한 사람이 누굴까요? 네, 더 크게 누굴까요? 어, 그럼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꼭 들었을까? 여러분들도 선생님 마음에 꼭 들고 또 부모님 마음에 꼭 들려면은 말을 잘 들어야 될까요? 안 들어야 될까요? 예, 다윗은 그만큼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했던 사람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마음에 꼭 들게 된 이유가 오늘 본문 말씀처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시, 여기 나오나요? 예, 시작. 자, 큰 소리로 시작. 나는 항상 여호와를 내 앞에 모셨다. 그가 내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았다. 예, 다윗은 하나님을 저 멀리 하늘에 모신 것이 아니라, 저 멀리 뒤에 모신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모신 것이 아니라 항상 내 앞에, 내 얼굴 앞에 모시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굴 앞에 누가 있는, 거, 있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이 어, 음성을 들려주시고 이렇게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양을 칠 때에도 사자나 어, 또 나쁜 짐승들이 와서 양을 잡아가는데 다윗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 사자가 오면 도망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은 아, 다윗이, 아, 그, 그 말씀은 이제 골리앗하고 싸울 때인데, 다윗이 그 사자가 양을 잡아가면은 오히려 달려들어서 수염을 잡고 입을 찢어갖고 그 양을 구해내고 사자를 물리치고 했습니다. 그 힘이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어, 골리앗, 큰 어른, 거인 같은 어린이 어, 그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할 때 알아요? 잘 알죠? 자, 그럴 때 다윗은 도망갔어요? 용감하게 싸웠어요? 어, 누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내 앞에 하나님을 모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능히 이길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한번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어, 따라서 보세요. 여러분 앞에 한번 정면을 보세요. 무엇이 보이나요? 장로님 말고 옆에 이렇게 어떤 물건 한번 보세요. 물체를. 무엇인가 하나씩. 자, 그리고 어, 각자 하나씩 정하세요. 어떤 물건 하나 정하세요. 자, 그리고 자기 몸을 한번 보세요. 뭐가 보이나? 자기 몸. 뭐 손도 보이고 옷도 보이고 발도 보이고 보이죠? 자, 우리 하나님을 그 물체와 내 앞에 중간에 하나님을 그려보세요. 하나님은 실제로 계신 분입니다. 여러분이 그렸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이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영으로 계신 하나님을 물체와 나 사이에 계신 하나님을 그리는 겁니다. 자, 하나님 그리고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어, 실제로 앞에 계신 주님 앞에 한번 말씀해 보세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큰 소리로 시작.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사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내버리지 않고 천군 천사들과 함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우리에게 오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마가의 다락방에 오순절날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내가 오리라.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끝날 때까지 함께 하리라. 이천 년 전은 사람의 몸으로 오셨지만 이제 지금은 어떻게 오셨어요? 예수님이요? 성령으로 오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몰라보면 돼요, 안 돼요? 알아봐야 되겠죠? 예수님이 저 멀리 있어요? 하늘에 있어요? 여러분 앞에 계세요? 앞에 계신 예수님하고 대화해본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모른다 하면 예수님 섭섭할까요? 안 섭섭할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여러분들이 죄의 문제 해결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질병도 해결해 주려고 채찍에 맞았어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니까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예, 안 아파야 될 예수님이 아픈 것은 우리의 아픈 질병을 대신 짊어졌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또 우리의, 우리에게 지혜를 주려고 어리석은 것처럼 십자가에서 죽었고 우리에게 부자가 되게 해주려고 가난해지셨습니다.
우리에게 평화를 주려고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미치도록 사랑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피 흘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서 성령으로 여러분에게 와 계세요. 기뻐요, 안 기뻐요? 예, 제자들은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너무나 슬펐어요. 문을 꼭꼭 잠궈놓고, 야, 밖에 나가면 우리도 죽을까봐 겁나서 못 나갔습니다. 그런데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했습니다. 성령이 임하니까 바로 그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영으로 오셔서 함께하는 걸 믿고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교회 다니지만 실제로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해요. 원래 예수님 이름에는 임마누엘이 있습니다. 임마누엘 무슨 뜻이죠? 잘 배웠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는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이름이라면 어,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믿음이 없이는, 다 암송하죠. 다 같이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자, 뭐를 믿어야 된다고요? 두 가지를 믿는데, 하나님이 계신 거, 나와 함께 하시는 거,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 주시는 분, 상 주시는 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약속한 대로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다윗처럼, 다윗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멀리 뒤에 모신 것도 아니고 저 옆에 모신 것도 아니고 자기 앞에 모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인정하는 만큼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여러분들 하나님 무시하고 말하거나 막 그러면은 하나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는다면은 그분 앞에서 나쁜 말 할까요, 안 할까요? 욕할까요, 안 할까요? 예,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도 거기에 누가 함께하고 계시죠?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면 친구들한테, 야, 여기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셔. 그러니까 우리 너 나쁜 말 하지 말고, 나쁜 생각 가져야 될까요, 안 가져야 될까요? 예, 우리가 하나님이 멀리 있다, 안 보인다 생각하니까 나쁜 짓을 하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살게 되면은 우리 예수님 앞에 항상 좋은 말을 하게 되고 예수님께 물어보게 되고 합니다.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도 물어봤습니다. 내가 싸우러 갈까요? 하나님? 싸우러 가지 말까요? 그럼 대답해 줄까요? 안 해줄까요? 성전에 가서 한 것이 아니라 사울왕이 죽이려고 했을 때 도망가면서도 항상 주님과 대화했습니다. 어디에 계시기 때문에? 내 앞에 계시기 때문에. 사도행전 이 장 이십오 절에는 다윗이 항상 주님 앞에 하나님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있고 내 앞에 누가 있죠? 자, 여러분 앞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 앞에 누가 계세요? 자, 따라해보세요. 나는 예수님 앞에 살고 있다.
예수님하고 같이 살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너무나 기뻐갖고 얼굴에 기쁜 표정이 나타납니다. 행복한 마음이 나타납니다. 근데 마귀하고 함께 있는 사람은 얼굴이 어떨까요? 인상 쓰고 좋은 말 할까요, 나쁜 말 할까요? 그래서 친구들 얼굴만 보면은 어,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구나, 마귀 앞에서 살고 있구나, 하나님이 내 앞에 있구나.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하나님이 항상 계시다는 걸 믿는다면, 엄마 아빠는 항상 여러분 앞에 못 있죠. 근데 성령님은 여러분들이 화장실 가도 있고 잠잘 때도 있고 어디 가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알고부터는 아침에 눈을 뜨면은 딱 내 앞에 누가 있을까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밤에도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그리고 딱 눈을 떠요. 눈 뜨기 전에 의식이 딱 돌아오는 순간에 예수님 사랑합니다. 한번 따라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밤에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말씀을 봅니다. 큐티를 하는 거죠. 말씀을 보고 이제 점심시간에도 커피 마시면서 주님과 대화하고, 또 차를 탈 때도 예수님 함께 하실까요? 예수님 앞에 계세요. 어느 날 차 타고 가다가 아, 경찰이 안 보기 때문에 얼른 유턴을 했어요. 그래서 아, 안 봤구나 했더니 누가 보고 있죠? 양장로야, 내가 너를 보고 있다. 아, 누구한테 미안할까요? 예, 저는 이제 경찰이 아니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있는 걸 몰랐습니다. 깜빡하는 순간에 제가 잘못한 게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절대 말도 함부로 하지 않고 예수님의 그 성품이 닮아가요. 깡패하고 같이 다니면 깡패를 닮는 것처럼, 도둑놈하고 같이 다니면 도둑놈을 닮는 것처럼, 우리 성령님을 여러분 모시고 살면 주님의 성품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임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어요. 제가 이제 걸어다니면서도 성령님 함께 하실까요? 차 탈 때도 주님과, 주님이 있는 거 알으면은 여러분 무슨 말을 많이 할까요? 예수님이 여러분 앞에 있으면 어떤 말을 많이 할까요? 하루 종일 같이 살면서 사랑합니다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그분을 생각할 때마다, 그 여러분 잘못된 거 생각하면 미안해요, 안 미안해요? 그래서 예수님 죄송합니다. 예수님 보는데 죄를 졌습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도 많이 나오고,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찬양 중에도 하루에 천 번 이상도 그 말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항상 인식하면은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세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어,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예수님, 우리 수련회에 노트북이 필요한데요. 노트북이 없는데 노트북 할, 그 할지도 모릅니다. 프로젝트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기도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노트북도 더 준, 자, 이게 뭘까요? 어, 아이패드를 선물로 줬어요. 근데 아이패드를 하다 보니까 어, 이거 뭐죠? 유에스비가 꽂는 데가 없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노트북 줬을까 안 줬을까? 예, 최고 좋은 거로 노트북까지 생기게 됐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누군가 와서 장로님 혹시 아이패드 안 필요해요? 아, 노트북 필요하다니까 노트북보다 아이패드가 더 좋아요. <laughs> 그랬더니 아이패드 거의 칠십만 원짜리예요.
육십사 기가 <laughs> 제가 쓰고도 <laughs> 넘치는. 어, 그리고 어느 날은 어, 어느 날은 예수님, 이게 통장을 찍어봤더니 돈이 없어. 하나도. 제로에 제로. 그래서 주님과 대화하죠. 예수님은 부자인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부자인데 저 아들 아니에요, 아들. 지금 교회에서 어, 결혼식에도 가야 되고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은데, 장로님, 아니, 예수님, <laughs> 제가 뭐라고 고백했냐면 청계천 걸으면서 예수님 용돈 좀 주세요. 저 용돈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 혼자만 알죠. 수요예배 전에. 그리고 한 시간 후에 수예배 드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수예배 드리고 이제 뭐 기도한 건 이제 잊어먹었어요. 걸어다니면서 기도한 거니까 대화한 거니까 잊어먹었어요. 그런데 수예배 끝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막 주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누가 성경책에다가 하얀 봉투 하나를 꽂아놨어요. 근데 뭐라고 써있냐면, 뭐라고 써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봉투 이렇게 장로님 책 사보세요 하고 도서비를 이렇게 주는 건 받아봤는데, 거기다가 딱 깜, 제가 한 시간 전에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죠? 예수님 용돈 좀 주세요. 부자잖아요. <laughs> 그랬더니 거기에 장로님 용돈 이십만 원이 들었어요. 용돈. 저는 그 이십만 원. 근데 그게 지금까지도 그거 한 번이 아니라 작년 십일월 달에 기도했는데 지금까지도 매달 끊임없이 장로님 용돈에 써서 옵니다. 그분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대화도 안 했는데, 누군지는 몰랐지만 이제 나중에 지금은 알긴 아는데, 근데 그분이 언제까지 줄지 모르지만 어쨌든 <laughs> 하나님께서 지금 벌써 몇 개월이 지나시, 팔 개월이 지났는데도 장로님 용돈하고 주는데 꼭 이십만 원씩 들어있어요. 얼마나 놀라워요. 저는 그냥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어, 그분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한 번은 제가 어, 어, 진짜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예수님, 제가 심방하고 이렇게 걸어다니니까 구두가 닳았어요. 구두가 닳았어요 하고 우리 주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구두 좀 사주세요. 근데 안 사주면 제가 살 겁니다 하고 그냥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한 이만 원짜리 싼 거로 사야 되겠다고 샀어요. 샀는데 어, 그 주에 누가 와서 장로님 사이즈가 몇이에요? 그래서 아, 이제 또 혹시 뭐 사줄 것 같아갖고 아, 그냥 안 알려줬어요. 그런데 어, 내가 지난주에 뭐, 뭐 달라 그랬죠? 구두 달라고 해. 아, 하나님이 주실래나 보다 해갖고 사이즈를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구두 사줬을까 안 줬을까? 이 구두예요, 이 구두. 이제 삼 개월 만에 하나는 갈았지만 세 켤레나 받았습니다. 금강거 최고 좋은 거로. 이거 하나님은 멋쟁이세요. 저는 이만 원짜리나 만 원짜리 길거리에 살 텐데 우리 주님은 몇십만 원짜리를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한 번은 하나님, 제 지혜를 구합니다. 저는 공부를 못해갖고 대학교를 못 나왔어요. 대학교를 못 나와서 대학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영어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외워지도 않고 오십이 넘어서 어, 공부도 잘 어, 안 이어지고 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예수님, 지혜를 주세요. 꾸짖지 않고 주시는 지혜를 주시고 천재적인 지혜를 주세요 하고 믿고서 공부를 했는데요, 삼 개월 동안 영어 오백 단어가 외워졌어요. 아, 그냥 제가 공부한 게 아니라 그냥 출퇴근하면서 틀어놓기만 했어요. 그냥 귀로만 듣고 눈으로 보기만 했는데 그냥 이어지는 거예요. 저 원래 기억력이 좋지 않은데 <laughs> 놀라운 거예요. 그냥 한 시간 정도 하루에 그냥 듣기만 하는데 이십 개씩, 이십 개씩 일주일 동안 이십 개씩, 이십 개씩 하면서 어, 그게 벌써 오백 단어까지 왔습니다. 할렐루야. 어, 이, 저, 저는 생각만 해도 원래 신기해요. 그리고 사 년 동안 또 대학교 공부해야 되는데 나이도 있고 해서 제가 독학으로 공부합니다. 그래서 일 학기를 육 개월이잖아요. 육 개월이니까 한 삼 개월에 끝내야 되겠다. 반을 줄여야 되겠다 하고 기도했는데 진짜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너무 길다. 그래서 두 달로 줄이자. 근데 되는 거예요. 한 달로 줄이자. 되는 거예요. 놀랍게 사 년 과정을 일 년에 다 독파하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너무나 쉽게 너무나 지혜롭게 해줍니다. 여러분들도 앞에 계신 주님께 하나님, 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하세요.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냥 안 해줘요. 하나님 사랑한다고 막 고백해야 돼. 우리 손자가 여섯 살이 있는데, 여섯 살 손자인데 만나면 할아버지한테 달려서 할아버지 사랑해요 그래고 끌어안아줘. 그러면 얼만큼 사랑하냐 그러면 하늘만큼 땅만큼 있는 표현을 다 합니다. 그리고 와서 귀에다 대고 할아버지 저 블럭 좀 사주세요. 블럭이 한 이십만 원짜리 되는 걸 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잘 보니까 엄마 아빠한테 사달래요. 엄마 아빠는 비싸다가 안 사줘요. 사줬을까 안 사줬을까? 사줬어요. 그리고 또 다른 때 와서 할아버지 사랑해요 한참 그러더니 좀 맛있는 것 좀 사주세요. 고기 좀 사주세요. 저 여름 수련회 이박 삼 일 동안, 아, 수련회 끝나고 이 손자를 데리고 카드로 사달라는 대로 다 사줬어요. <laughs> 이렇게 두껍게. 자, 그걸 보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하면 큰 소리 해도 될까요? 작게 해도 들릴까요? 예, 지, 진짜 친한 사람은 예수님 이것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귀에다 속삭이는 거예요. 예수님 저 아이패드가 필요해요. 예수님 저 지혜가 필요해요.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친밀한 사람은 조용히 얘기해도 듣고 가까이 가도 얘기해도 들어요. 근데 하나님 부모님하고 가까이 가까이 친하지 않은 사람은 밖에서 엄마 나 돈 좀 줘, 막 이것 좀 사줘 막 떼를 쓰죠. 그 잘 사줄까 안 사줄까? 아, 근데 엄마 말을 잘 듣고 가까이 가서 방에도 들어가서 옆에까지 갔는데 그 큰 소리 치면 돼요 안 돼요?
아, 엄마 너무나 사랑해요. 엄마 또 뭐 해줄까요? 뭐 해주면서 엄마 이것 좀 해주세요 하는 것처럼, 옛날에는 구약시대는 종의 신분으로, 종은 아버지한테 못 가요. 그러니까 큰 소리로 주인님 이것 좀 해주세요 막 해야 들었는데, 이제는 아들이 아들. 우리 주님은 이제 서재까지 들어가서, 아들은요 아버지 방에 발로 뻥 차고도 막 들어가. 그렇죠? 들어가서 손자들 막 들어와서 그냥 기두저 붙잡고 막 무동도 타고 그러죠. 네, 가까이 와서 아버지 저 이거 이거 필요합니다 했을 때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어, 어릴 때부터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산다면 여러분 삶 속에 어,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에게도 천재적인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이제 제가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어린아이들을 복주시옵소서. 사무엘처럼 영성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항상 앞에 모시고 살아갈 때 왕권을 가진 권세 있는 지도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다니엘처럼 명철하고 총명한 지상한 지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존귀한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사무엘아 사무엘아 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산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들이 앞에 계신 성령님을 무시하지 않고 성령님께 사랑하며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어린이들의 모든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귀한 자들 되게 하시고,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삶을 통하여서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경험하고 우리 어린이들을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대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전도사님과 우리 모든 스태프진들, 우리 또 교사님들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하시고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